자, 오늘 제가 콘크리트 벽에도 사용할 수가 있고 석고면에도 사용할 수가 있는 칼블럭을 구입을 하러 IKEA를 왔는데요. 제가 어떤 제품인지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직접 구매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7 생활수납용품. 자, 보죠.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픽사나 칼블럭 제품 세트들이 많이 쌓여있습니다. 자, 이렇게 쌓여있습니다. 예, 제가 구입했던 자, 이 녀석입니다. 이 녀석 그리고 집에 와서 여러분들에게 자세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전에 IKEA 광명점에 방문을 해서 구입을 해온 이케아 픽사 나사 칼블럭을 개봉한 상태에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정상 가격은 9,900원인데 현재 IKEA 패밀리 특별가로 7,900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나사와 칼블럭을 포함해서 전체 260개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면 목재, 석고, 콘크리트, 벽돌 소재의 벽에 사용할 수 있는 나사와 칼블럭 세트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자, 머리 형태는 접시머리와 여기 둥근머리 두 가지 타입이 있고 지름과 길이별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하얀색 칼블럭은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자, 먼저 제일 두껍고 긴 건 지름이 8mm고 길이가 51mm, 중간 사이즈는 지름이 6mm에 길이가 36mm입니다. 마지막으로 제일 작은 사이즈는 지름이 5mm에 길이가 31mm로 각 20개씩 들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석고보드 벽을 가정을 해서 어떻게 설치를 하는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픽사나사 칼블럭이 어떤 원리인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석고보드 한 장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제가 먼저 사용할 칼블럭은 지름 6mm 짜리입니다. 6mm 칼블럭을 사용을 하는데 먼저 이 지름과 똑같은 홈을 뚫어줘야 돼요. 6mm 목공 드릴라를 이용을 해서 석고보드 벽을 먼저 이렇게 뚫어서 관통을 시켜줍니다. 저기 보면, 자세히 보면 이 부분에 날개 모양이 있어요. 그래서 쉽게 들어가지가 않기 때문에 손으로 꾹 눌러줍니다. 손으로 눌러줘도 충분히 들어갑니다.
나사를 이렇게 끼워줍니다. 끼워주고 나사를 조이면, 자, 제가 이 상태에서 위치를 좀 바꿔서 보여드릴게요. 나사를 끝까지 조여주면 일자였던 칼블럭이 이렇게 조여들어요. 조여지면서 이 석고를 꽉 물어줍니다. 리모컨을 이렇게 걸어 볼 거예요. 석고보드 두께가 얇은 편이기 때문에 지름 6mm 칼블럭을 사용을 하지 않고 지름 5mm 칼블럭을 사용을 할 겁니다. 지름 5mm 칼블럭과 같은 크기의 같은 지름의 드릴날을 이용을 해서 석고보드를 뚫어줄 겁니다. 먼저 자, 이쯤이 낫겠네요. 뚫어줄 위치에 먼저 표시를 이렇게 해놓고 표시해 둔 곳에 지름 5mm 구멍을 뚫어줍니다. 뚫어준 홈에 지름 5mm 칼블럭을 손으로 눌러줍니다. 손으로 눌러서 안 될 때는 망치를 사용을 해야 돼요. 그리고 리모컨 거리를 홈에 맞춘 다음에 이렇게 끼워주면 나사가 들어가다가 어느 부분에 멈춥니다. 멈췄다는 거는 고정이 잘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끼워주면 쉽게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느 정도 튼튼하게 됐는지 손으로 이렇게 잡아당겨도 쉽게 빠지지가 않습니다. 다음 두 번째는 석고보드를 두 개를 겹쳐 놓은 상태에서 지름 8mm 칼블럭을 이용을 해서 선반을 설치를 한번 해볼 겁니다. 석고보드를 아주 작게 지금 잘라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크기에 맞는 선반을 제가 그냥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선반 형태라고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 석고의 두께와 이 선반, 이 목재 두께가 있기 때문에 가장 긴 지름 8mm의 이 칼블럭을 사용을 할 겁니다. 선반을 석고보드에 이렇게 표시를, 홈을 뚫을 위치를 표시를 할 겁니다. 지금은 그냥 눈대중으로 수평을 맞출 거예요. 지름 8mm 칼블럭과 같은 홈을 뚫어줍니다. 8mm 칼블럭을 끼워주는데 손으로 넣는 게 쉽지가 않을 겁니다. 그래서 망치로 이렇게 박은 다음에 이 부분도, 자, 이 상태에서 선반을 달아줄 겁니다. 이제 나사를 먼저 끼워서 어느 정도 빼준 다음에 칼블럭 홈을 맞춰주면 쉽습니다. 자, 그래도 어느 정도의 하중을 버틸 수 있는지 짐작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laughs> 저도 아직 실험을 해보질 않았어요. 이런 종류가 있다라는 거를 설명을 드리려고 했던 것 뿐인데, 자, 김장통을 보여드려야 되겠네요. 며칠 전에 김장을 한 건데 제가 직접 한 건 아니고요. 저 안에 빈통이 아니라는 거를, 아이고 이게 왜 안 열려. 자, 이렇게 김치가 가득 들어 있습니다. 빈통이 아니라는 걸 확인을 시켜 드리려고. 자, 뚜껑을 닫은 상태에서 자, 카메라를 고정을 하고 높이를 낮춰서 좀 멀리 이동을 해 볼게요. 편집하지 않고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자, 저도 이게 무게 테스트를 해보지를 않아서 솔직히 이제 저게 버텨줄까라는 그런 걱정스러운 마음이 있습니다. 자, 이게 만약에 무너지면 안 되는데. 자, 김치통을 그대로 올려볼게요. 저도 실제 테스트를 해보질 않아서 걱정이 되는데, 오, 버텨주네요. 자, 저 무리하지 않고 여기서 멈출게요. 물병 1.5리터인가요? 1.6리터? 하나 정도는 거뜬히, 예, 올라갑니다. 자, 이 정도면 충분하죠. 이게 안 무너지나? 자, <laughs> 여기서 멈추겠습니다.